아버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어르신들을 섬기며 아버지 하나님 어르신들을 공경하기 위하여 이렇게 모여 싸우니 아버지 오늘도 오신 어르신들 영육간에 강건함 주시고 건강의 축복 허락하여 주시고 자녀들에게 아버지 복의 복을 더하시고 가정과 가족 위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차고 넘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곳에 드나드는 자마다 병든 자는 치료받게 하시고 가난한 자에게는 부요함을 주시고 모든 문제와 사건을 가지고 왔어도 다 해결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자녀들이 하나님을 잘 섬기고 부모님을 잘 공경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축복을 받아 누리는 귀하고 복된 자녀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오신 어르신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되고 천국 백성 되어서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모든 자들에게 놀라운 축복과 아버지 은혜의 시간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저 시간이 오니 마치는 시간까지 하나님 크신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가야지.